안녕하세요. 배쌤입니다. 오늘은 구십육 회 topik 일 읽기 사십삼 번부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사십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의 문제입니다. 다음을 읽고 내용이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이, 어, 볼펜이나 연필로 문제를 볼 때 항상 누가, 언제, 무엇을 했습니다 를 잘 찾아야 됩니다. 자, 사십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집 근처에 빵집이 하나 있습니다. 그 빵집, 그 빵집은 우리 집 근처에 있는 빵집이죠. 케이크가 싸고 맛있습니다. 저는 케이크를 좋아해서 자주 갑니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볼게요. 빵집이 집에서 멉니다. 자, 멀다, 가깝다 이야기가 나오지 않았지만 여기 지금 뭐가 나왔어요? 근처가 나왔습니다. 근처. 자, 집 근처는 우리 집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거예요. 멀지 않는 곳에. 음, 이렇게 집에서 멀지 않는 곳에 있다. 이걸 집 근처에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집 근처에 빵집이 있으니까 멉니다가 아니라 가깝습니다죠. 저는 빵집에 자주 갑니다. 네, 거기에 자주 갑니다. 거기는 어딥니까? 그 빵집, 케이크가 싸고 맛있는 그 빵집입니다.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케이크를 싫어합니다. 아니에요. 좋아해서 자주 가요. 자, 싸고 맛있습니다 했어요. 그래서 비싸다는 틀렸습니다. 사십사 번 보겠습니다. 자, 저는 배웠습니다. 무엇을? 케이팝 춤을. 음, 일 년 동안 매일 연습해서 지금은 잘 춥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춤을 추다. 음, 춤을 추다. 이렇게 외워두세요. 이번 달에는 케이팝 춤 대회에도 나갑니다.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좀 찾아볼게요. 일 번. 케이팝 춤을 잘 춥니다. 네, 지금 잘 춥니다. 했어요. 일 번 답이네요. 자, 저는 춤 연습을 못했습니다. 자, 매일 연습했습니다. 했어요. 아니요. 한 달 동안 배웠습니다. 일 년 동안 배웠습니다. 아니요. 자, 다음 달에 춤대회 나갑니다. 다음 달이 아니고 이번 달입니다. 그래서 사십사 번은 일 번이 답입니다. 다음 사십오 번 보겠습니다. 저는 그릇 모으는 것이 취미입니다. 모으다, 모으다라는 것은 무엇을 사는 겁니다. 무엇을 사는 겁니다. 자, 우리가 그릇은, 어, 언제 사용합니까? 우리가 식사할 때, 음, 이렇게 식사할 때, 밥을 먹을 때 그릇을 사용합니다. 자, 그런데 모으는 것은 그릇을 사서 식사 때 쓰지 않고 이렇게 보세요. 여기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렇게 그릇이 있고요. 이렇게 그릇이 있고요. 네, 이렇게 모으는 거예요. 음. 이거를 어, 밥 먹을 때 쓰지 않습니다. 네, 모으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쁜 그릇을 볼 때마다 삽니다. 지난 주말에는 백화점에서 꽃 모양 접시를 샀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누가? 제가 그릇 모으는 것이 취미입니다. 같은 것을 보겠습니다. 자, 취미가 없습니다. 아니고요. 예쁜 그릇을 보면 삽니다. 여기 있습니다. 예쁜 그릇을 보면 삽니다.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컵을 샀습니다가 아니고 접시를 샀습니다. 했어요. 지난 주말에 백화점에 갔습니다. 틀렸습니다. 그래서 사십오 번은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사십육 번부터 사십팔 번까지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다음을 읽고 중심 내용을 고르십시오입니다. 중심 내용. 자, 중심 내용은 그 사람이 정말 어, 하고 싶은 말이나 어, 그 사람의 어떤 생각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사십육 번 먼저, 먼저 보겠습니다. 자, 저는, 자, 그럼 여기서는 저의, 제가 하고 싶은 말, 저의 생각을 찾는 겁니다. 자, 저는 얼마 전에 테니스를 시작했습니다. 테니스를 치면 즐겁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매일 테니스를 치러 갑니다. 자, 그러면 제가 테니스를 좋아하는데요. 음, 즐겁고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매일 갑니다. 자, 그럼 중심 내용 보겠습니다. 자, 저는 테니스를 배우려고 합니다. 자, 지금 배우다 이야기가 없어요. 저는 테니스 치는 것을 좋아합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자, 선생님, 여기에 좋아하다가 없는데요? 네, 좋아하다가 없지만 지금 뭐라고 나왔어요? 즐거워요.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매일 치러 갑니다. 그럼 이거 왜, 조, 왜 가는 거예요? 네, 좋아하니까 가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의 생각은 테니스를 좋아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십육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경기를 보다 이야기 없었고요. 친구와 같이 치다, 누구하고 같이 치다 이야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십육 번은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십칠 번입니다. 제 방 에어컨은 오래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예전에 산 거예요. 옛날에 산 겁니다. 자, 에어컨에서 소리도 나고 시원하지 않습니다. 이번 여름에는 새 에어컨을 사려고 합니다. 그러면 중심 내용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어컨을 바꿀 겁니다. 자, 바꾸다 이야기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렇죠? 바꾸다 이야기가 여기 없는데 지금 제 에어컨이 오래돼서 새 에어컨을 사려고 합니다. 그러면 예전에 산 오래된 에어컨이 있겠죠. 자, 그 에어컨이 지금 어때요? 소리도 나고 시원하지 않아요. 그거를 언제? 이번 여름에 살 겁니다. 그렇죠? 무슨 에어컨으로? 새 에어컨으로. 그러면 오래된 에어컨을 새 에어컨으로 뭐 하는 거예요? 바꾸는 거죠. 그래서 바꾸다란 말이 없지만 여기 새 에어컨을 사려고 합니다가 있기 때문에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크다, 작다 이야기 없었고요. 비싸다, 싸다 이야기가 없었고요. 오래 쓰다 이야기가 없었습니다. 왜요? 새 에어컨을 사려고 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지금 소리도 나고 시원하지 않기 때문에 어, 그렇게 바꾸고 싶습니다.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사십칠 번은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십팔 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동네 뭐가 생겼어요? 편의점이 생겼습니다. 거기는 편의점입니다. 자, 넓고 좋은 물건도 많습니다. 그리고 늦은 시간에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국에 있는 편의점은 영 시부터 이십사 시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어, 해요. 그러니까 아침에 가도 살 수 있고 밤에 가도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중심 내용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편의점이 넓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넓다가 있습니다. 아니고요. 저는 우리 동네 편의점에서 일할 겁니다. 일하다 이야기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자, 저는 우리 동네 편의점이 마음에 듭니다. 자, 마음에 들다, 좋아하다예요. 무엇이? 편의점이. 자, 마음에 들다 이야기가 없는데 지금 뭐예요? 넓어요. 좋은 물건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좋다. 마음에 들다. 음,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이죠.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많이 사고 싶습니다. 이야기 없었습니다. 오늘은 구십육 회 topik 일 읽기 사십삼 번부터 사십팔 번까지 문제 같이 한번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